어렵게 번 돈은 쉽게 쓰지 못하지만 복권 당첨금과 같이 쉽게 들어온 돈은 마치 물 쓰듯 씁니다. 행동경제학자들은 이러한 현상을 심리적 회계라고 부르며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그 뇌 속 돈계좌 시스템으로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머릿속에서 열심히 일해번 돈과 복권 당첨금 같은 불로소득을 서로 다른 계좌에 저장합니다. 물론 이 계좌는 실제 은행 계좌가 아니라 우리의 상상 속에 있는 마법의 돈 주머니입니다. 예를 들어 시장에서 값싼 물건을 살 때는 몇천 원을 아끼기 위해 전쟁을 벌이면서도 부동산을 살 때는 몇천 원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같은 천 원이 상황에 따라 가치가 춤을 추고 있는 셈입니다. 불로소득으로 얻은 돈과 일을 해서 번 돈도 똑같은 액수라도 그 가치를 다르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복권에 당첨된 사람은 큰 돈을 쉽게 소비하면서도 지출의 고통을 적게 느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복권에 당첨된 돈을 모두 탕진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늘 우리의 호주머니를 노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보이스피싱 같은 범죄자만이 우리의 호주머니를 노리는 건 아닙니다. 기업들도 이러한 인간의 심리를 이용해 기업의 이윤을 극대화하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는 돈의 가치를 절대적인 관점에서 평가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복권에 당첨되더라도 그 돈을 잘 보존해 망하지 않고 오래오래 잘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심리적 회계를 극복해야 투자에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회계를 극복하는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인간이기에 심리적 회계에 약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이 이성적이라고 믿고 싶지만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결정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사실을 인정했다면 이제 비합리적인 소비나 투자를 피하기 위한 실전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모든 지출을 기록하고 분석해 비합리적인 지출 패턴을 인식하고 잘못된 소비 습관을 교정해야 합니다. 마치 다이어리 쓰듯 지출을 기록하는 겁니다. 또한 장기적인 목표와 통합 관리를 통해 충동적인 소비나 투자를 피해야 합니다. 책이나 강의를 통해 현명한 지출과 투자를 꾸준히 공부해야 하며 주식 투자를 한다면 하루 종일 주식 차트를 보지 말고 올바른 기준을 세워 그 기준에 부합하는 시기에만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식 차트는 마치 날마다 몸무게 재는 것과 같아서 자칫하면 스트레스만 쌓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심리적 회계의 함정을 피하고 보다 현명하고 합리적인 재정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비록 우리가 상상 속의 돈 계좌를 포기할지라도 진짜 계좌 잔고는 늘어날 것입니다. 심리적 회계를 극복하는 것은 마치 재정적 다이어트와 같아서 조금 힘들지만 그 결과는 아주 달콤합니다. 이제 심리적 회계의 덫에서 벗어나 재정의 자유를 만끽해 보십시오.